아, 이번엔 칠 번이네요. 그죠? 자, 거듭제곱 겁나게 쌓아놨네요. 그죠? 자, 거듭제곱을 아주 겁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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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쌓아놨어요. 여기는 네 제곱근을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그죠? 자, 그렇지만 뭐 이거를 지수꼴로 바꿔보면 어렵지 않아요. 그죠? 맨 안쪽이 거듭제곱근이니까 A의 이분의 일 승이고요. 그 전체에 다시 이분의 일 승, 그죠? 또 그 전체의 이분의 일 승, 또 그 전체의 이분의 일 승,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거듭제곱근이 쌓여 있는 거예요. 곱하기고요. 여기는 A의 사분의 일 제곱이죠. 그 다음에 그거에 다시 사분의 일 제곱, 다시 그거에 사분의 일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지수끼리 연산했을 때 그것이 A의 몇 제곱이 되느냐, 자, 그 얘기니까요. 자, A의 이거는 몽땅 다 곱이에요. 자, 조심해야 될 것은 A가 양수일 때만 된다 그랬죠. 이게 지수가 유리수 아, 범위에서 지수 법칙을 쓰려면 A가 양수여야 된다 그랬는데, 자, A는 양수고요. 일이 아니다라고 가정해 줬기 때문에, 자, 별 문제 없이 계산이 가능하네요. 쭉 곱해줘야 되죠. 음, 그러면 이게 A의 십육분의 일 제곱이 되겠네요. 다 곱해야 되니까 곱하기 A의, 자, 이거는 뭐예요? 다 곱해야 되니까 어, 사, 사, 십육에다가 육십사분의 일이 되나요? 자, 이런 식의 모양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수끼리 더해줘야 되죠? 곱하기니까요. 지수끼리 더해주면, 자, 육십사로 통분해 줄 거고요. 어, 밑에 사를 곱해야 되니까 위에도 사. 그죠? 그러니까 사 플러스 일이 돼서, 어, K의 값은 육십사분의 오가 된다. 자, 이렇게 계산해주면 될 것 같네요. 자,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문제 팔 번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삼을 네 번 거듭 제곱했다. 그러면 이것이 A다. 그죠? 팔을 두 번 거듭 제곱했다. 이것이 B다. 그런데 십이에 열한 번 거듭 제곱한 것을 에이비로 나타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런 문제 볼 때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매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자, 삼은 소수기 때문에 더 이상 쪼갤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팔은 이의 거듭제곱 형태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라면 일단 이것을 이의 거듭제곱으로 먼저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의 세제곱이 팔이니까 그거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의 여섯 제곱이 비다. 자, 이 뜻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삼의 네 제곱과 그 다음에 이의 여섯 제곱을 기준으로 해서, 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십이가 아, 삼하고 사의 곱이고요. 또 사는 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십이를 일단 정리를 먼저 합니다. 자, 십이라고 하는 것은 삼 곱하기 이의 제곱에 십일 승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정리해주면 삼의 십일 승 곱하기 이의 이십이 승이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삼의 네 제곱이 A라 그랬으니까, 삼의 네 제곱이 A라 그랬으니까 이 중에서 삼의 네 제곱이 몇 개 있나요? 자, 삼의 네 제곱이 하나, 둘, 이러면 여덟 개입니다. 그죠? 자, 여기에 삼의 세제곱이 하나 있으면 이것이 삼의 네 제, 아, 십일 제곱이 될 거예요. 그죠? 팔, 맞죠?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는 이의 이십이 승인데, 자, 여기 이의 육 승을 기준으로 하니까 이의 여섯 제곱이 몇 개? 어, 삼, 육, 십팔, 사, 육, 이십사니까 세 개, 십팔. 그죠? 그 다음에 십팔이면 이가 사가 모자르니까 이의 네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정리해 본다면 이것은 A로 바꿀 수 있고요. A로 바꿀 수 있고요. 자, 요거는 뭐 그대로 둔다고 한다면, 어, 요거는 일단은, 음, 요거 A가 되고요. 요것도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삼의 뭐 세제곱 형태 그냥 둔다 치고요. 자, 요거 다 B로 바꾸고, 어, 요거 다 B로 바꾸고, 자, 요거는 이제 이의 사 승 그냥 둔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일단 숫자 앞으로 뽑아볼까요? 삼의 세제곱하고 이의 네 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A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B의 네 제, 예, 세제곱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은 에이비로 바꾸는 게 맞춰졌는데, 자, 만약에 보기에 뭐 이런 수가 없다면, 자, 이것조차도 이제 에이비로 바꿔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일단 출발을 해볼게요. 자, 삼의 네 제곱이 A다 이면, 아, 삼이 양수고 사, A도 양수일 테니까 삼은 어떻게 돼요? A의 네 제곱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죠? 예, 마치 사가 이쪽으로 넘어갈 때 지수가 분수로 뒤집어지는 효과가 있다 그랬어요. 그죠? 지난 시간에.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할까요? 자, 이 여섯 제곱이 B라 그랬으니까 이라고 하는 것은 B의 여섯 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삼의 세제곱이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제곱을 씌워줘요. 그러면 A의 사분의 일 승의 전체의 세제곱이 될 테니까 이것은 A의 사분의 삼 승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A의 사 승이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의 네 제곱을 씌워주면, 어, B의 육분의 일 승의 전체의 네 제곱이 되니까 B의 육분의 사 승, 즉 삼분의 이 제곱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식을 다시 A, 요 삼의 세제곱을 A의 사분의 삼 제곱으로, 그 다음에 이의 네 제곱을 B의 삼분의 이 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요. 자, 같은 것끼리는 곱할 때 지수끼리 더해주면 되니까 최종적으로 A의 몇 제곱? 몇 제곱이죠? 이게 사분의 삼이니까 이게 사분의 팔이죠? 그러니까 사분의 십일이 될라나요? 곱하기 B의, 자, 여기는 삼분의 이고 이건 삼분의 구니까 역시 삼분의 어, 십일이 되나요? 이렇게 됐네요. 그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정리는 다 했는데 좀 이게 객관식인지 서술형인지 주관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아, 밑에 문제를 안 써놔가지고요. 자, 그러면 음, 얘도 뭐 조금 더 정리해 본다면 여기 십일 승 묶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A의 사분의 일 승 곱하기 B의 삼분의 일 승의 전체의 뭐 십일 승이다. 뭐 이렇게 바꾸는 게 가능할 것 같고요. 이거를 뭐 거듭제곱꼴로 이렇게 거듭제곱 이게 루트 형태, 그죠? 그런 형태로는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게 문제 자체가 이렇기 때문에 자, 보기에 따라서 여러분이 어떤 것이 답인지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 조금만 더 해볼게요. 제가 보통 어, 한 십오 분 정도 단위로 끊고 있는데 지금 한 육 분 삼십 초밖에 안 됐으니까 자, 한 문제 더 해보겠습니다. 자, 예전 수능 기출문제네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십오, 구, 삼. 자, 이십오하고 구도 거듭제곱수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일단 바꿔주는 게 좋아요. 자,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고 구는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오분의 삼의 아, 전체 제곱이 되겠죠? 이십오분의 구가. 자, 그 전체의 사분의 오승이고요. 다시 그 전체의 아, 오분의 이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곱하기가 있고요. 여기 삼분의 일이 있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있고요. 다시 그 전체의 어, 삼분의 사승이 있는 이런 형태의 문제예요. 자, 오분의 삼, 삼분의 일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자, 지수법칙 자연스럽게 다 됩니다. 몽땅 곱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분의 삼의 전체는 자, 이거 다 곱하면 얼마죠? 오 지워지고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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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니까 일이네요. 그죠? 맞죠? 일이죠? 어, 이러네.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는 삼분의 일에 이건 어떻게 돼요? 어, 요거 요거 지워지면 여기 제곱이 되고요. 그죠? 요거 요거는 그냥 지워지니까 음, 마이너스 이 제곱이네요. 자, 다시 써본다면 오분의 삼 그대로 있고요. 뭐 괄호 칠 필요도 없네. 곱하기. 자, 지수가 마이너스일 땐 역수가 된다 그랬으니까 삼분의 일을 역수로 가면 삼이죠. 그래서 삼의 제곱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오분의 이십칠이다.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네요. 자, 한 문제 더 해볼까요? 자, 여기 지금 이런 형태의 문제가 있어요. 음, 모양은 좀 어렵게 생겼지만 사실 요 부분, 그러니까 a의 이분의 일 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은 쉽게 보면 그냥 루트 a 플러스 루트 a분의 일 형태의 모습이에요. 자, 요거 예전에 많이 나왔던 모습인데 루트 a 플러스 루트 a분의 일을 제곱을 하게 되면 이것이 a 플러스 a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가 되죠. 아, 플러스 이구나. 그죠? 자, 이런 형태로 변형할 때 우리 많이 다뤘던 문제예요. 자, 그거를 이렇게 지수꼴로 바꿔놓은 것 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 모양을 그냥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이게 이거랑 이게 같은 건데 지수꼴로 바꿔놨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해보면 여기 보면 a의 이분의 일 승, 여기 a의 이분의 일 승 똑같고요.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a의 마이너스 일분의 일 승 똑같으니까 이것은 마치 a 플러스 b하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를 곱해놓은 이런 형태의 모습이에요. 그럼 이건 결론적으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될 거기 때문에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뺀 형태의 모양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전체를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겠어요. 자, 준식은 정리를 해보면 이 첫 번째 거는 바로 요거예요. 그죠? 요거, 요거를 제곱해 놓은 형태니까 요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a 플러스 a분의 일에 플러스 이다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있고요. 자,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형태 된다 그랬으니까 요거 제곱하면 뭐가 돼요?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하면 뭐가 돼요? 어, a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될 겁니다. 그죠? 자, 그것을 서로 이렇게 더해놓은 형태의 모습이 돼요. 자, a의 마이너스 일 승이 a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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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워져서요. 정답은 이가 됩니다. 그죠? 자, 주로 많이 나오는 패턴의 문제들인데 요거 지수꼴이라고 해도 어, 우리 예전에 배웠던 곱셈 공식 요거 변형하는 문제들로 해서 어, 출제가 많이 되고 있어요. 자, 조금 더 집중해서 여러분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되니까 한 문제 더 해볼게요. 어, 위에 거부터 해야죠. 십일 번. 자, 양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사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란데, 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루트 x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x분의 일 이런 형태의 모습이에요. 지수가 마이너스일 땐 역수라 그랬고요. 이분의 일 제곱은 루트를 뜻하니까. 그죠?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뭐를 구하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을 구하라. 자, 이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한번 제곱하면 루트 벗겨지잖아요. 그죠? 그걸 한 번 더 제곱해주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양변을 제곱하면, 자, 양변을 제곱해주면, 자, 이거 제곱하면 뭐가 돼요? x 되고요. x분의 일 되고요. 그죠? 가운데 이가 되겠죠. 이렇게 곱하면 지워지니까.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십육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걸 만들기 위해서 x, x 더하기 x분의 일을 해주면 요게 이제 십사가 되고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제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되고 여기 또 이가 붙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십사의 제곱입니다. 그죠? 음, 십사의 제곱이에요. 자, 여기서 이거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만 넘겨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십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문제 더 해볼게요. 자, 요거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요. 자, 요와 유사한 형태의 문제가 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꼭 풀이법을 여러분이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a의 이엑스승이 삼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란데, 주로 선생님은 이거를 아, 어떻게 하냐면 분모 있죠. 요 분모의 요 지수가 마이너스인 놈, 요 놈을 딱 잡아요. 분자로 잡으시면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항상 이 분모의 지수가 마이너스 있는 놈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요것을 일로 바꾸려고 해요. 일.
숫자 일, 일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러면 위아래다 뭘 곱해줘야 될까요? 자, 요걸 없애기 위해서 a의 마이너스 x승에다가 과연 무엇을 곱해줘야 이 값이 일이 될까? 그러면 여기에 지수끼리 더해서 영 되게 a의 x승을 곱해주면 돼요. 그죠? 그럼 지수끼리 더해서 영이니까 이건 일이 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위아래다가 a의 x승을 곱해줍니다. 위아래다가 a의 x승을 이렇게 곱해줘요. 자, 그러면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면 분모는 a의 x승 곱하기 a의 x승이니까 지수끼리 더해져서 a의 이엑스승이 됩니다. 그 다음 플러스 일이 되고요. 여기도 a의 이엑스승이 되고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삼 넣어주면 끝났죠. 그죠? 삼 플러스 일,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분의 이, 즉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문제를 쉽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아무리 좀 복잡한 경우도 나오는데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요 분모의 지수가 마이너스인 놈. 만약에 그게 여러 개라면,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분모가 a의 삼 엑스승, 그 다음에 a의 x승, a의 마이너스 x제곱, a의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이렇게 여러 개다. 그러면 요거 어, 분모 중에 마이너스인 것 중에 큰 놈, 요 놈을 없앨 수 있는 걸 위아래다 곱한다. 즉 a의 삼 엑스승을 위아래다 곱해서 정리해주면 대부분 문제들이 쉽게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 문제는 그렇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이 번까지 한번 풀어봤어요. 자, 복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